네, 안녕하세요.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딥니까? 드디어 이제 거래 정지 이후에 다시 한번 나타나게 된 이제 이 원익홀딩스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한동안 거래 정지와 이제 투자 위험 지정으로 시장의 관심에 집중되었었던 그런 종목이에요. 아직까지도 좀 위험이긴 합니다만 지금 이제 투자 정지를 한번 당했어요. 28일 날. 하지만 풀리고 난 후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보니까 어땠습니까? 정지 해제 이후에 살짝 이제 양봉을 보여주고 6.2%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반등 신호인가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확실하게 여기서 반등하는 거 알고 새롭게 들어가는 그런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하는데, 여기서 제가 먼저 좀 여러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바로 겉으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게 보이긴 하지만 섣불리 판단하기는 좀 이릅니다. 자, 지금은 뭐예요? 외국인 수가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개인의 이런 매수세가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반등이라는 점, 이 부분 우리가 꼭 알고 나가야 돼요. 자, 지금 원익홀딩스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최근 급등한 이후에 이런 계단형 박스권 흐름을 이어주고 있어요. 자, 이거 세력들 의도적인 호흡을 조절하면서 물량을 지금 뭐예요? 테스트 병행하는 그런 구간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자, 특히 거래 정지 기간 포함된 그런 캔들이 어떻게 계산되느냐에 따라서 추후 파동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오늘처럼 방향이 조금 모호합니다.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은 이거는 개인이 일어나고 있는 상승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게 상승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모호한 그런 장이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외인에 있는 포지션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수급 흐름의 미세한 변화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 평소와 전혀 달라요. 자, 급등을 연속으로 이어가면 위험 종목 단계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오히려 조정과 매물 정리 패턴이 동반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즉, 단기 급등보다 거래량을 유지하면서 늘림을 만들어내는 그런 구간이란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금 계속 뭐예요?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그 높은 더 상승을 만들어내지 않고 옆으로 놓인 박스권을 계속해서 유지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예요? 매수해야 돼요? 매도해야 돼요? 이런 타이밍이 뭔데 아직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지금 이런 구간이야말로 세력 입장에서 마지막 털기 구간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보여요. 자, 이렇게 주가가 크게 상승, 6% 상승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개인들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나타나는 조정으로 뭐예요? 개인을 털어낼 수 있다라는 거고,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개인을 털기 위한 구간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거 올려가는 거 시장에 지금 주목을 받기 위한 거고, 그 이후에 조정이 일어나면 하락이 일어나고 개인들 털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구간이란 거예요. 자, 다만 그 전에 분할 매도나 이제 비중 조절 통해서 리스크 관리 반드시 우리는 해야 돼요. 특히 이 구간에 외인이나 기관이 움직이지 않는다면은 자, 세력들 단기적인 그런 흔들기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즉 아래 꼬리 길게 달리고 윗꼬리도 계속 당기는 그런 개인 털기의 그런 신호라는 거예요. 자, 결국 지금 원익홀딩스 현 호재보다는 수급 주가를 움직이는 그런 구간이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그런 심리를 흔드는 장세가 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구간으로 좀 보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지금 방향을 지금 단정짓기보다는 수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그런 구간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지금 뭐예요? 확실하게 우리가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저는 매일 수급, 거래량, RSI, MACD, 이평선, 매물대, 뉴스, 증권사 목표가 이런 거 전부 다 보고 있어요. 이 데이터를 종합해서 수익 극대화된 최적화된 타점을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종목 상승할 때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 크게 늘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단기 저점과 고점 각각 3%에 대한 수익으로만 계산을 하더라도 반복 매매를 통해서 15%에서 20%, 즉 일반 투자 대비 5배 혹은 7배 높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남들이 20% 벌 때, 자, 우리 100%, 150% 수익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말씀드리자, 제가 이런 방송에서 타점 신호 알려드리면은 결국엔 방송을 못 보거나 타이밍을 놓치시는, 그래서 시간이 없었다, 그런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예 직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타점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타점을요. 자, 방송이 아니라 여러분들 들고 계신 휴대폰으로 제가 다이렉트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타점 문자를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 010-5746-8364번. 자, 보이시죠? 여기다가 그냥 원익이라고만, 그냥 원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원.
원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확실한 그런 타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흔들려고 하는 구간이 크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누가? 세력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절대적으로 속지 말고 확실하게 움직여야 하는 그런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타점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중요할 텐데 이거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원이라고 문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이시는, 자, 주가가 계속해서 오늘도 상승하는 여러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런 종목 바로 장 시작 전에 단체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매수와 매도 타점 보내드려서 여러분들 충분하게 이제 타점 잡을 시간 제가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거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수익 봐셔서 말씀드린 원익홀딩스 거기서 반복 매매를 통해서 더 높은 수익 더 거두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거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렸던 거 문자를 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문자가 더 있었고요. 자, 엔켐 같은 경우는 9월 달에 전기차 판매량이 급등을 하면서 자, 2차전지 투자 심리 살아났고요. 그때 배터리 관련주인 이 엔켐도 또한 높은 상승 보여줬습니다. 그때 매수 타점 이렇게 안내해 드리면서 확실히 높은 수익 거두 가셨다는 거. 제주 반도체 또한 6월에 자, 미국 양자개발 컨소시엄 협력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 강하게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매수 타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도 수익 만드신 분들 계신다라는 거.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또한 자, 중국 리튬 광산 생산 중단과 함께 탄산 리튬 선물 가격이 올랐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크게 주가 올라갔었고요. 그때 리튬 관련주인 이 하이드로 리튬 제가 확실하게 많은 상승 보여주면서 수익 낼 수 있었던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처럼 여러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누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혜택 하나 가져왔어요. 자, 제 영상 하단 보시게 되시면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 항목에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 눌러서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자, 무료 혜택이 나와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여기서도 이제 구독자 방으로 입장 가능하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매수와 매도 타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예요? 교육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어떤 교육? 자, 이제 공부했던 거, 자, 주식 관련된 그런 거 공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노하우까지도 확실한 노하우까지 여러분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다 받으셔서 수익 나시라는 거고, 매수와 매도 타점 승률 90% 이상 유지 중이라는 겁니다.
추가로 여기서 급등주 검색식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거 알아주시면 되고, 핵심 산업주 대장주 같은 경우는 구독자님들과 같이 계속해서 대장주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량 많이 모아가고 있고요. 이 물량 급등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수익 여러분들한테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 이것도 500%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서비스 여러분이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것 마음껏 선택해 주셔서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함이랑 연락처 필요한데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 안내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성함 같은 경우는 굳이 성함 말고 닉네임 알려주셔도 됩니다. 닉네임 알려주셔도 되는데 다만 연락처만큼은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려요. 왜냐하면은 말씀드릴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안내를 드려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보니까 구독자방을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 개미들의 저희 주식노트 채널 이렇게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자, 그런 것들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 반영하니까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의 타점이나 그런 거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고, 또 뭐예요? 교육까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들 무료로 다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한 푼도 받지 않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제출하셔서 여러분들 이런 거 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무료로 여러분들 안내해 드린다고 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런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아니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하지 왜 굳이 사람들 알려주려고 하느냐. 근데 저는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내가 아는 걸 혼자만 알고 있으면은 그건 결국 내 주변도 나도 같이 성장할 기회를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저는 그냥 다 같이 주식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누구는 잃고 누구는 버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손전등이 되어서 나도 다 같이 주식을 좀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누구는 잃고 누구는 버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저는 그래서 오늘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누군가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식 이런 거 알려드리고 확실하게 원익홀딩스 지금부터 정말 세력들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선택을 정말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수익이 날 수 있고 손실이 더 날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지금 주식시장에 대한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제가 확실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이런 거 저한테 말씀해 드린 것처럼 부담 없이 저한테 그냥 연락하셔서 받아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있는 것처럼 010-5746-8364번으로 그냥 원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 도움 드릴 수 있는 만큼 확실하게 도움 드리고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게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확실하게 도움 드릴 수 있을 만큼 확실하게 도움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원익홀딩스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항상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힘내서 영상 만들고 수익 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